봉래산의 일몰을 보러 다녀왔습니다. 조내기 고구마 역사공원 쪽에서 출발해서 봉래산 쪽으로, 봉래산 정상으로 이제 올라왔습니다. 여기는 이제 데크길로 돼 있어서 누구나 편하게 올라갈 수 있는 길이더라고요. 여기가 전망대고 여기 정상입니다. 여기까지 올라간 다음에 다시 이제 하산길을 손봉, 자봉 쪽으로 하산길을 잡아서 요 밑으로 내려오게 됐습니다. 요 밑으로 내려오면 임도길인데, 임도길을 쭉 따라가다 보면 둘레길도 나옵니다. 둘레길을 따라서 쭉 가다가 이제 여기가 이제 복천사거든요. 여기가 이제 복천사입니다. 복천사에서 일몰을 구경하고 다시 이제 봉래산 정상으로 올라서 야경을 구경한 다음에 다시 데크길을 따라가지고 조내기 고구마 역사공원까지 하산했던 산행을 다녀왔습니다. 아, 오랜만이네 여기.
와, 여기 좀.
또 영도에 또 빛내림이 또.
아, 예쁘다. 오늘 저기. 와, 저 둘레길 이렇게 있구나, 데크가.
손봉 찍고 하산. 아, 손봉 찍고 이렇게 내려오니까, 이야, 또 해양대학교 이래 보이네요. 바다가 이래 쭉 보입니다. 저쪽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반도보라 쪽으로 가야 되겠네.
와, 좋다.
네, 좋네요.
진짜. 와. 해가.
예, 구름에 해가 있으니까.
너무 예쁘다. 와. 근데 저기 지금 새 길이 나는 것 같은데, 맞죠?
뒤에 새길 났네요. 아, 저 뭐 카페 만들었나?
저 새 길이죠. 저 원래.
아, 들렸네, 들렸네. 또 이런 또.
네, 맞아요.
<laughs> 그러니까 어쩔 수 없습니다. 아, 이거 또 기억나네. <laughs> 이거
원불사.
원불사? 원불사에서 많이 들어본 것 같은데요?
네.
네. 아, 그랬구나. 아니, 그래. 뭐.
그러면.